31살인데 탱 다이아예요. 근데 일반적인 수준에서 다이아면 되게 높은 거예요. 주변 애지간한 사람들 중에서는 최고 tier십니다. 나 아나 하고 싶은데 아나 해도 되니? 친구야? 솔직히 아틀리스 이 맵 템포로 우양키리? 약간 이런 식으로 지르는 게 좀 더 낫기는 한데. 클래식하네 아나브리. 나쁘지 않아 멜로디야. 20대 초반에는 반응이 빨랐는데. <laughs> 저도 군대 전역하자마자 23살 때 게임할 때는 빠릿빠릿했는데. 서든 랭커. 전 블랙 스쿼드 대회 준비하고 그랬었는데 뭔가 쉽지 않아요. 자, 또 가볼까요? 이번 판은 팀보에 다 있네. 트레비아인? 트레원? 포인트 포인트? 포인트 한 부분 안 되나? 나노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그래? 나이스. 둠둠. 둠포인트 둠포인트. 둠피 슬립 둠피 슬립. 둠피언 둠피언. 둠포인트. 둠피 슬립.
둠피 원, 둠피 원, 둠피 원.
포인트래? 나이스. 키리코 원.
포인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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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.
오케이 오케이. 나이스.
비하인드 트레. 킨일맨 킨일맨 킨일맨. 킨슬리. 킨 킨 킨 킨 킨 킨.
트랩 펄스 빠졌어요.
오케이, 확인. 킨 온다. 뭐야, 안 밟네? 그래, 역행 없음. 이렇게 여기. 우리 반대로 가야 됨. 거기 아닌데?
잡고 가, 잡고 가, 그냥. 트랩, 아, 이거, 맥크리 섬광탄 없어.
뭐라라?
원래? 이거 그냥 궁으로 밀고 가도 될 것 같은데.
퀸.
궁 많아가지고. 그냥 겐지 바로 줘봐, 이거.
고고고고고?
어, 이거 해야 돼, 이거 해야 돼. 하나 살려줄게, 하나 살려줄게.
확인 확인 확인. 트레원.
그거는, 잡았어, 잡았어.
트레필 딱 필이야. 나이스.
후주 없는 거? 잡아도 되겠다.
힐벤인데? 뭐야?
무양필인데? 렐레 먼저 켜도 돼, 먼저 켜도 돼, 먼저 켜도 돼. 선택으로 먼저 켜도 돼. 스킬 많이 빠졌다.
퀸 퀸 퀸 퀸 퀸 퀸 퀸.
트레 역행 없는 거. 포인트? 내가 포인트 볼게요.
포인트래?
빼야겠는데? 순보 없다, 키리코. 빼, 안 와요, 빼, 안 와요, 빼.
확인 확인 확인. 저 죽을지도?
마비. 뽕, 살리는 걸로 줘도 되고, 나 줘도 되고, 윈선 줘도 되고.
확인 확인.
나 줘도 될 듯? 윈선 다음 점프 쿨 때 바로 가자.
리퍼?
아, 조합 받았다, 바로 가자.
근데 일단 아직 나노 간참.
여기 할래?
나노 간참, 나노 간참. 킨슬립 뒤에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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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그럼 포인트부터. 원래?
트레 건참.
퀸 슬립.
애매한데.
애매한데? 오른쪽 퀸. 뒤에 트레. 앞으로 쭉쭉 당길게요.
뒤에 셋, 뒤에 셋, 뒤에 셋. 포인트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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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에서.
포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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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. 나노 있음.
역행 없어? 트레 있어.
트레 슬립.
트레 필인데.
어 뭐야, 내가 이게 죽어?
아, 뒤에 뭐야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이러면 자리는 못 잡겠는데?
펄스 뺐다. 그래오거든요?
랠리 키면서 포인트에서 싸워야 돼.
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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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퀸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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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지지야.
나이스, 수고요.
수고 수고. 뭔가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하는, 쉬는 게 없어요. 쉴 수가 없어요. 쉬는 그게 각이 없음. 이걸 나가? 아, 뭔가 게임 좋았는데, 느낌 좋았는데. 제 오랜 그 경쟁전 경험상 잘 이기다 갑자기 누군가 한 명이 탈주하고 다음 판을 잡잖아요? 무조건 져요. 이거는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그거긴 한데, 그래도 한번 돌려볼까요? 야, 윈스볼의 프레야? 윈스베는 특이하다. 뭐 저격이야? 도대체 윈스베는 뭐죠? 심지어 most 1 윈스네, 이 사람? 진짜 저격인가? 뭐 어떻게 된 일이야? 나이스. 까비? 아쉽다. 호그야. 그래. 윈스? 나이스.
아나원? 아나필. 키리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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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? 가능한가? 순보 없다. 거점 미스? 트레 왔어요. 어비. 아나원? 아쉬운데 나도 그냥 캐서디 해야 되나? 좋았는데? 미스필? 트레 여기 거점 가요. 미스 궁 있는 듯? 미스필. 리퍼 원? 미스 미스 미스?
어우 힘들어. 리퍼 one. 준호 잡아놨고 트레 여기. 오리사 one. 호, 나노 캐서디에 이거 헤드 맞고 뒤진 것 같은데? 나노의 이 궤도까지 한꺼번에 받고 터졌네. 나이스. 트레 one. 키리코? Nice GG. 어우 힘들어. 뭐야 또 OWCS 참가자야? OWCS 참가자가 왜 이렇게 많아? 무서워 죽겠어. <laughs> 말하는 거 봐, 애들. 마인드가 많이 안 좋네, 이 사람.